국내 한 방산기업이 마련한 소형 레이저 무기 시험 현장입니다. 300m 전방에 설치한 구덩이에 M15 대전차 지뢰와 81mm, 155mm 고폭탄을 놓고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순식간에 표면 온도가 700도까지 상승하자 굉음과 함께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이 레이저를 이용해 3km 밖에 있는 무인기 30대를 모두 맞춰 100% 명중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한 체계 기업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레이저 대공 무기는 빔 집속기와 레이저 발진기, 제어 영상 처리기 등으로 구성됩니다. 광섬유로부터 생성된 광원 레이저가 초당 30만 킬로미터 빛의 속도로 표적에 발사해 여러 개의 표적을 동시 타격할 수 있어 북한 소형 무인기 등의 정밀 타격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굉장히 멀리 떨어진 수 킬로와트 이상 떨어진 이제 드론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출력이 굉장히 높아야 돼요. 레이저 포인터를 거의 한 수십에서 수백만 개 정도를 한 번에 한 곳에다가 이렇게 집중시킨다고.
전기만 공급하면 운용이 가능한데 1회 발사 시 소요 비용은 2,000원에 불과하고 탄약을 쓰는 기존 대공포와 달리 낙탄에 따른 피해가 없어 도심 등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출력을 높이면 항공기나 전투기, 탄도미사일에 이어 위성까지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형 드론을 이용한 벌떼처럼 공격하는 군집 공격 방식이 앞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무기 체계로는 그런 공격에 대해서 효과적인 방어가 어려워서 막대한 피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레이저 무기 체계는 레이저의 빔을 이용하기 때문에 빛의 속도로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하고 격추시킬 수 있어서 향후 중요한 무기 체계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한국형 스타워즈 프로젝트 첫 번째 사업으로 개발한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 1에 이어 2030년까지 차량에 탑재 가능한 30kW급 차세대 레이저 무기 블록 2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방사청은 지난달 체계기업과 양산 계약을 체결하고 올해 하반기 우리 군에 인도해 운용할 예정인데 정식으로 군에 실전 배치하는 건 세계에서 처음입니다.
기술 개발 혹은 체계 개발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양산을 통해서 군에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군에 공급해서 군에서 운영하게 될 거라는 게 굉장히 큰 의의가 있고요. 출력을 앞으로 더 높일 계획도 있으며 그걸 통해서 다양한 적의 도발에 대응할 수 있는 군의 우수한 무기 체계를 공급하는 것이 큰 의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 해군은 최근 구축함 프레블에 60kW급 레이저 무기를 실전 배치한 데 이어 일본과 중국, 이스라엘도 미사일 대신 레이저를 이용한 아이언빔과 무기들을 개발하며 성능을 높여 나가고 있는 상황. 레이저 무기들이 미래 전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공항과 항만, 발전소 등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테러 방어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어 해외 수주 가능성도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